저는 일본 사람으로서 먼저 일본 정부가 조선 반도를 식민지 지배했기 때문에 원자폭탄 받은 그 피해자가 한국 사람들 중에 생겼다는 것을 정말로 미안하다고 생각하면서, 그리고 이번에 여기 와서 오늘 아침에도 일본 영사관 앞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반대하는 그 방류하지 말라는 시위에 참가했는데, 여기 와서도 일본 정부가 세계 나라 여러 나라 사람들에게 바다의 그런 오염수를 방류해가지고 피해를 끼치는 것에 대해서도 또다시 미안하다는 마음을 갖고 여기에 서 있습니다. 우리들이 일본에서 1971년도에 한국 원폭 피해자를 돕는 시민 모임이라는 일본 시민을 중심으로서 그런 한국 원폭 피해자를 돕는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56년생인데 제가 20살 적에 1978년도에 그 시민 모임에 참가하게 되어서 여기까지 그 선배들과 함께 지원을 해왔는데, 일본 사회에서 한국 원폭 피해자를 초청해가지고 일본에 초청해가지고 일본 시민들에게 한국에도 원폭 피해자가 있다, 한국 원폭 피해자들이 일본 피해자에 비해서 아무 원어도 못 받은 채 고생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 실태를 알기 위해서 몇십 년간 몇 번이고 여러 일본 여러 군데서 그런 증언 모임을 해온 것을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한국 원폭 피해자들이 맨 처음에는 1967년도에 한국 원폭 피해자 협회를 만드시고 맨 처음에는 서울에 있는 미국 대사관 그리고 서울에 생긴 일본 대사관 앞에 시위운동 해가지고 미국 정부하고 일본 정부에 대해서 사죄하라, 배상하라는 운동부터 시작하셨는데, 미국 정부는 미국 대사관 직원이 미국 정부가 일으킨 전쟁에서 민간인들에게 배상한 적이 하나도 없다. 그런 법률이 미국에는 없다. 그러니까 그 한국 원폭 피해자들이 미국 정부에 대해서 배상을 촉구해도 쓸데가 없다. 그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요청을 하려고 하면 영어로 하셔야 되니까 한국 원폭 피해자들이 일제시대 때 일본어를 배운 사람이 많이 있지만은 영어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더 이상 미국 정부에 요청해도 요청할 수도 없고 요청해도 쓸데없다고 미국 정부에 대한 요청은 단념하시고 일본 정부에 일본말로 요청하는 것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일본 정부가 이미 1957년도부터 일본에 사는 원폭 피해자들에게는 위료비도 주고 그리고 생활비도 한 달에 몇만씩이나 그런 수당으로서 그런 그 원호 대책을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한국하고 일본 국교가 회복한 후에 몇 명 한국에서 원폭 피해자가 일본에 와서 일본 피폭자와 똑같이 한국 원폭 피해자에게도 그런 원호 대책을 해달라고 요청하셨는데, 그 당시에 한국 원폭 피해자들이 식민지 치하에서 일본 사람으로서 피폭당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정부에 대해서 일본 사람으로서 피폭당한 사람들에게는 일본 정부가 당연히 그 보상하고 대책을 해야 된다고 요청했는데, 일본 정부는 지금 여러분이 이미 한국에 귀국한 사람이다, 일본에 살지 않은 사람이라서 한국 정부에 그런 요청을 하라, 그런 식으로 해서 버렸습니다. 그리고 몇십 년간이나 그런 요청 운동 하셨고, 우리 시민 모임은 그 당시에 그 일본에 오기도 어렵습니다. 비행기 값도 그 당시에 굉장히 비쌌고, 그리고 일본에 오려고 하면 증인이 있어야 되었기 때문에 우리 시민 모임이 그 증인으로 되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여비도 모금해서 내고, 그리고 일본 정부하고 교섭을 하려고 하면 일본 정부의 대표자, 외교부 같은 사람하고 미리미리 언제 간다, 한국 원폭 피해자하고 언제 간다, 그런 예약이라든가 미리 그렇게 준비해야 되니까 그런 준비해가지고 일본 정부의 한국 원폭 피해자 대표자가 가도 일본 그 관리들이 어떻게 했느냐고 하면 한일 조약으로 다 해결됐기 때문에 어떻게 일본 정부에 배상이나 사죄나 요청해도 쓸데가 없다. 그런 말만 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올해 그 한국에서 오신 원폭 피해자가, 몸이 아픈 원폭 피해자가 도쿄에 가서 일본 정부가 교섭해도 차 한 장 안 나왔습니다. 그냥 그런 간단한 비자만 준비하시고 한마디 뭐라고 한일 조약으로 다 해결됐기 때문에 오지 마라, 그런 소리만 몇 번이고 듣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운동해가지고 1990년에 노태우 대통령 때 겨우 한국 정부하고 일본 정부가 합의해가지고 한국 원폭 피해자들에게 40억 엔 내게 됐고, 그 돈으로 한국 원폭 피해자들이 겨우겨우 원폭 받은 지 45년째 겨우 의료비 어느 정도 받을 수밖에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정말 의료도 못 받고, 저도 그동안 몇 번이고 한국에 가서 원폭 피해자를 방문했는데 병원에도 못 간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불 자리에 누워서 눈물을 흘리면서 약도 받을 수 없다, 병원에도 못 간다고 해서 그냥 약조라고 하는 약조, 그냥 들에 있는 몸에 좋은 그 풀을 말라서 그렇게 해서 그런 것을 먹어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일찍이 돌아가셨습니다. 네, 그리고 결국은 그 40억 엔도 10년 있으면 다 팍이 나와서 떨어졌습니다. 돈이 한 푼도 없어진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다음에 한국 원폭 피해자들이 재판하자, 26건, 7건 재판해가지고 거의 이겼습니다. 다행히도. 왜냐하면 일본에 있는 피폭자 원호법에는 그쪽이 일본 그쪽 사람들에게만 적용한다는 그런 조문이 없었기 때문에 재판소가 그쪽이 한국 사람이라도 똑같이 원폭 피해를 받은 사람에게는 평등하게 그 법률을 적용해야 된다는 판결을 자꾸 내주었기 때문에 재판소가 결국은 2015년도에 겨우겨우 일본 피폭자가 1957년도부터 받고 있는 의료비하고 수당을 받게 됐습니다. 원폭 피해자가 그런 혜택을 받게 되면 정말 얼굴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항상 울고 항상 어두운 표정으로 하셨던 한국 원폭 피해자들이 그렇게 일본 피폭자 똑같은 어떻게 혜택을 받게 되면 정말 얼굴도 많이 바뀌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네, 그렇게까지 피해를 받은 사람에게는 어떤 지원 대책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제가 진짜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어떻게 지원 대책이 어느 정도 마련되면 앞으로 미국에 대해서도 원초폭탄 떨어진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런 힘이 더 나오고 아마 이번에 그렇게 미국에 오게 됐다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일본 사람으로서는 제가 몇십 년간 마음에 있던 것은 일본 정부의 책임이라서, 그리고 일본 나라의 책임이라서 일본 시민으로서 어느 정도 책임을 지어야 저도 함께 미국에 대해서 미국 정부의 책임을 물을 수 있다. 우리 시민 모임은 그런 마음을 갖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도 2세, 3세 이야기를 들으면 1세 분들의 고생 똑같대요. 원초폭탄 떨어진 지 78년이 됐는데 이번에 2세, 3세가 옛날에 1세 분들과 똑같은 고생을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런 마음이 되는데, 오늘의 그 핵무기 금지 조약의 그 사이드 이벤트로 여러 핵 피해자가 모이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UN 본부 앞에서. 네, 거기에 일본 피폭자 그리고 한국 원폭 피해자 2세, 3, 2세, 1세, 2세 그리고 태평양 여러 나라에서 미국이나 프랑스나 영국이나 그런 것이 핵실험의 피해자들이나 카자흐스탄이나 미국의 뉴멕시코주나 거기서 우라늄 채굴을 한 피해자나 핵실험 피해자들이 모여서 어떤 얘기를 하셨는가 하면, 일본 피폭자나 한국 피폭자는 일본 정부에서 어느 정도 그런 혜택을 받고 있는데 그런 피해자들이 아무 혜택도 없대요. 그러니까 그 하루 빨리라도 빨리 지원 대책을 UN가 준비해달라. 핵무기 금지 조약에 그런 조문이 있기 때문에 그런 조문으로 실시할 수 있도록 하루빨리 그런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소리를 하신 것도 제가 들어서, 아, 역시 핵 피해자는 일본 피폭자, 그리고 한국 피폭자가 고생한 똑같은 고생을 하고 계신다. 그런 느낌을 많이 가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여기 온 이유가 미국 정부의 책임을 묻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근데 일본 정부의 책임을 묻는 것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미국은 더 어려울 것입니다. 미국에는 한 1000명 정도의 일본계 미국 사람의 피폭자가 살고 계셨습니다. 지금 700명 정도 줄였는데 그분들이 1980년대에 미국 정부에 대해서 보상해달라, 지원 법률을 만들어달라 그런 운동을 하셨는데 연방의회에 겨우 원폭 피해자 지원 법률을 법안을 제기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런 위회에서 논의가 시작됐는데 시작되자마자 어느 의원이 Remember Pearl Harbor라는 소리를 쳤대요. 왜 일본 피폭자가 미국 정부에 대해서 그런 소리를 치느냐? 일본 놈들이 전쟁을 일으켜서 태평양 전쟁에서 많은 미국 병사들을 죽였는데 왜 원폭 피해에 대해서 보상하라는 그런 법률을 만들려고 하느냐, 그런 소리가 나왔기 때문에 그때 그 일개 미국 피폭자는 더 이상 운동할 수 없게 되어서 그래서 미국 피폭자도 일본 정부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하고 있는 피폭자 원호법을 똑같이 적용해 달라는 운동을 시작하셨고 1998년도쯤에 미국 피폭자 그리고 한국 원폭 피해자 그리고 브라질에도 원폭 피해 받은 후에 이민 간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브라질 피폭자들도 하나가 되어서 일본 정부에 대해서 피폭자 원호법을 평등하게 적용하라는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여러 나라 피폭자가 하나가 되어서 겨우 일본 정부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 대한 운동도 여러 나라 피해자가 하나가 되어서 운동해야 되고, 그리고 미국 사회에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한국 원폭 피해자부터 많이 지원을 해주시면 네, 세계 핵 피해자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